오늘 점심에 회사에서 네이버 카페를 보는데 또 코스트코에 발베니가 풀렸다고 합니다. 이걸 내가 왜 이렇게 모으고 있나 싶지만 코스트코 앱을 다운받아서 또 회원가입 38,000원 주고 한 다음에 5시 땡 하자마자 내일의 나에게 모든 업무를 다시 위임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와이프를 태워가지고 코스트코 갑니다. 예전에 발베니 사서 마실 때는 쥐뿔 12살짜리는 뭐 그냥 가까이다가 먹는 술이었는데 요새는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걸 사러 가고 있는 내가 참 현타가 오지만서도 또 오늘 살 수 있다는데 안 가기도 인생이지. 아이고. 다음 주에 제주도를 갈 거라서 용돈을 좀 모아야 되는데 발베니 따위에 이거 나도 나한테 참 이해가 안 돼. 왜 이렇게 사람들이 발베니 발베니, 응? 발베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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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게 뭐 8만 원 중후반대 산다고 치자 이거지. 코스트코 회원권이 38,000원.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게. 응? 무슨 의미가 있어? 머리로는 잘못된 소비인 걸 알지만 또 가슴이 또 사라고 시킨다는 거. 에휴. 대한민국은 현재 위스키 구매 병이 걸렸다. 10년 된 조교가 차를 대기하고 있어서 운전해서 출발. 코스트코 도착했어. 썰린다. 이 많은 차들이 다 발베니를 위해서 왔나? 발베니 따위가 뭐라고 이러는 내가 한심하다. 반대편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의 장바구니에 발베니가 들어있는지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없었다. 다행. 한 명 집어감. 발베니 만들었다. 도착했어.
어디지?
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. 그니까.
이게 뭐라고? 고작 발베니 12이지만 왔어. 한 줄 남았다. 사람들 개떼처럼 오고 있음. 요. 집으로 간다. 누가 맥켈란 12 double cask 산 거 영상에다가 고작 12를 이 정도로 사야 되냐고 글을 다셨더라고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머리는. 근데 마음이 시킨다고. 마음이. 발베니도 마찬가지지. 마음이 시켜. 마음이. 끝.